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투자하기 좋은 판교 토지 매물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판교에 대해 들어보지 않은 분은 없으실 겁니다. 판교는 부동산 시세가 매우 높지만 그만큼 많은 정재계 유명인들이 거주하는 지역입니다. 이렇게 비싸고 매력적인 판교 땅을 다시는 보기 어려운 가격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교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회사 보유 물건지는 대장 신도시가 일 킬로미터 내, 서판교가 오백 미터 내에 위치한 가치가 높은 땅입니다. 주변 시세는 평당 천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지만 저희는 평당 오십만 원 이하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현재 물건지 앞도로 확장공사가 진행 중이며 서판교역 예정지까지 육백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어 향후 월판선 서판교역이 신설되면 주변 개발 가치가 크게 상승할 것입니다. 또한 안양판교로와 용인, 서울고속도로에 쉽게 진입할 수 있는 서판교 나들목이 육백 미터 내에 있어 투자 가치가 확실한 땅입니다. 재테크로 시작하기 안성맞춤인 서판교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보유 평수가 적어 선착순으로 상담을 진행하니 빠르게 연락 주셔야 상담이 가능합니다. 서판교 토지 투자에 참고하면 좋을 호재도 소개해드릴게요. 월판선 서판교역 신설입니다. 월판선은 경기도 시흥 월곶에서 판교까지 이어지는 노선으로 이천이십구 년 개통 예정인 국책사업입니다. 이 노선이 개통되면 판교에서 경강선과 연결되어 동서 철도망이 구축되고 강원도까지 한 시간 오십 분대에 이동할 수 있어 관광객 증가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교통 호재뿐만 아니라 성남 금토지구 개발이 한창 진행 중이며 인근으로 제이 판교 테크노밸리도 개발 중이어서 투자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서판교 땅은 시세 차익과 가치 상승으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투자처입니다. 주변으로는 서판교역 삼 호선 연장 예정 소식이 언급되고 있어 개통 시 지가 상승은 확실합니다. 수도권 토지 투자는 기본적으로 형성되어 있는 시세가 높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입하시면 일단 투자의 절반은 성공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소자본으로도 시작할 수 있는 서판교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 이번 서판교 땅을 놓치지 마세요. 다신 없을 가격으로 판교 토지 투자를 시작하고 싶은 분들은 영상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하세요. 현재 문의량이 많아 선착순으로 상담이 진행되고 있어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